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친구들이랑 송년회를 하러 왔던 압구정에 있는 연탄불에 갈비랑 삼겹살을 구워 먹는 집인데 저번 주에 너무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오늘 혼자 여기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사장님도 되게 유쾌하시거든요. 사장님들한테 혼자 먹는 거 촬영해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더 저보다 더 반겨주셔가지고. 사장님 저, 저 구석에 앉아도 돼요? 여기 구석에.
어디서 먹고?
어, 여기서 먹을까요? 저번 주는 친구들이랑 여, 여기서 먹었었는데, 예.
그럼 혼자서 그렇게 해서 찍으러 다니는 거야?
네. <laughs> 그리고 이따 저 깔깔이 입어도 되죠?
지금까지 이런 방역은 없었다. 연탄 소년단 방역, 불로 소독.
어, 좋아요. <laughs> 사장님, 저 갈비 두 개랑 카스 하나랑 진로 하나 주세요. 여기가 무슨 그 연탄 불이 빠지는 자리인가 봐. 어. 우선은 소맥을 살짝만 타서 먹고. 사장님, 혹시 이거 불 빠지는 소리 계속 나요? 여기가 연탄으로 이제 굽다 보니까 불 빠지는 소리가. 저는 오늘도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 한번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깡! 여기를 저번 주에 송년회 한다고 친구들이랑 왔었는데 사장님들도 엄청 유쾌하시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연탄불에 고기 구워 먹는 데가 많지 않잖아요. 사장님이 너무 재밌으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이렇게 깔깔이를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진열이 돼 있어요. 사장님, 저 깔깔이 입고서는 촬영해도 되죠? 이랬더니 사장님이 깔깔이를 직접 갖다 주셨어. 사장님도 얼굴 나오셔도 돼요?
응.
<laughs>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어. 소갈비인가 돼지갈비인가 연탄공장
멘트가 똑같네요, 사장님.
응.
<laughs> 아이고, 이게 또 지금 조금 더 익어야 되나? 오늘이 아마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혼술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이 이십구 일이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날이 지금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깔깔이 저희 아빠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 깔깔이 입었더니 뭔가 좀 분기도 잡히는 것 같고 <laughs> 영상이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찍고 있구나.
어잉? 감사합니다. 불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사장님?
아니, 이거 연탄이라 안 돼.
안 되죠. 그냥 빨리 먹어야 되지. 빨리 잘 굽고.
맥주 한잔 해.
에? 좀 한 잔 주세요. <laughs>
따줄라 그랬지. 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쨌든 사장님이 한 잔 주셨으니까. 짠. <laughs> 맥주로 너무 배를 채우면 안 되니까. 이게 연탄이라서 불 조절이 안 된대요. 갈비가 얼추 다 익은 것 같아서 혼자 먹기에도 양이 되게 많아. 또 잘 먹겠습니다. 짠. 음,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 마늘도. 근데 불이 은근히 세 지금. 그래서 정신이 없다 지금 혼자서. 타지 않게 고기를 잘 관리를 하면서 술까지 먹어야 돼서. 음. 그 파절이에다가 콩나물 묻혀가지고 주시거든요. 음. 짠. 촬영하는 날에는 이렇게 막 아침에, 야, 이게 좀 너무 시끄러워서 좀 걱정이네. 이게 이렇게 식당에 와서 찍다 보면은 이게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생겨요. 갈비에다가 마늘, 쌈장 찍어가지고. 음, 살짝 단맛이 좀 있는 갈비예요. 뭐라 그럴까, 우리 어렸을 때 옛날 구십 년대 <laughs> 구십 년대 엄마 아빠랑 막 중앙시장 이런 데 가서 먹었던 그런 딱 옛날 갈, 옛날 돼지갈비 딱 그 양념 맛이어서 맛있어요. 음, 너무 좋은데? 짠!
이 돼지갈비랑 술 먹었던 것 중에 저번에 그 제군의 닭발 가가지고 돼지갈비에다 이렇게 상추쌈 마늘 먹었던 기억이 나네 갑자기. 음. 오늘은 지금 여기 연탄불 빠지는 소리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목소리를 되게 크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든 살리려는 의지. 음. 아이고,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비루한 정개굴 채널을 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 봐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스쳐갔던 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제가 요즘, 요즘 생각하는 게 뭐든지 꾸준히 오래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그런 취미 생활이어서 일하는 시간 빼고서는 일하는 시간에는 뭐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휴일에 제가 취미 활동으로 하는 것 중에 사실 유튜브 촬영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고 술 먹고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저의 취미 활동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지금처럼 그냥 꾸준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너무 오버하지 말고 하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천이십이 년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더 좋은 일이 많을 거예요. 화이팅 하자고요. 짠! 마늘을 올리고 짠! 아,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마무리 인사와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 신년 인사를 같이 하려고 마음을 먹고 지금 먹으러 나왔어. 이게 사람이 뭔가 이제 해가 끝날 때쯤 되면은 뭔가 되게 경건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았나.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하루하루를 사는 이유는 조기 은퇴를 해서 그냥 술 먹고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사는 게 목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로 이천이십이 년도는 뭐 정개굴 열심히 잘했다, 고생했다, 그런 의미로 짠! 오잉? 사장님, 저 마늘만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 마늘.
조금, 조금만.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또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혼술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잘 들어가네. 짠. 원래 이 돼지갈비 먹을 때는 이 갈빗대를 뜯는 게 완전 맛이거든요. 오이씨. 불에서 바로 꺼내자마자 먹으면 엄청 뜨거워서 살짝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마늘 주셨는데 다 탔다. 아이고, 이렇게 또 이천이십이 년도도 다 갑니다. 아마 술 취해가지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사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 음, 하, 맛있다. 짠. 야, 이거 씨. 우선은 손에 뭘 묻히기 싫으니까 그냥 뜯어볼게요. 음, 엄청 잘 뜯어지는데? 음, 역시 자고로 고기는 뼈에 붙은 고기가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아, 뜨거워. 음, 확실히 뼈에 붙은 고기가 맛있어요. 음. 여기에 갈빗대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것도 좀 식으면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어. 저희 아빠가 진짜 깔깔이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저희 아빠가 맨날 집에 가면 이것만 입고 있거든. 압구정 연탄 공장을 오면은 이 깔깔이를 입고 술을 먹을 수 있어요. 단체 옷으로 맞춰 입고서는 술을 먹으면 굉장히 우정과 그런 동지애가 싹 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집이야. <laughs> 짠!
지금 이제 소주 한 잔 정도 남아가지고 요거 먹고 빠져야겠어요. 배가 너무 부르다. <laughs> 아무튼 요거 마지막 한 잔. 지금 갈비 몇 점 안 남았거든요. 오늘의 영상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올라갈지 이천이십삼 년도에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진짜 새해 복 많이 받고 더 좋은 일 가득하고 미친 듯이 어, 더 대박 나봅시다. 대박 대박. 뭐 아무튼 간에 새해에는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도. 근데 저는 좀 느낌이 좋아요. 내년에 되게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 저도 사람인지라 가끔은 이제 에너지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는 더 파이팅 하면서 오늘 이 잔을 마지막 잔 하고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혼술의 마지막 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읍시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있을 때 보세요. 엄청 양소 같은 피.
일하고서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눈이 와요. 으, 추워.